바랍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청년들과 우리 학생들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은 제가 청년 시절과 학생 시절을 제가 겪어오면서, 저는 시골에서 컸기 때문에 늘 아쉬움이 많아요. 그 아쉬움이 뭐냐면, 내가 목사님에게 좀 지도를 받았으면 이 학생 시절과 청년 시절 좀 내가 멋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시골이니까 거기 계시면 전도사님인데 공부하면서 교회에 왔다가 주일을 예배드리고 또 월요일은 또 학교 공부하러 가시고, 자, 이렇게 시골에 제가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배울 기회도 없었고 또 성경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어요. 없기 때문에 저는 제가 이제 우리 학생들, 청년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많고, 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시기가 있다면 우리 학생들이에요. 그리고 학생들과 청년들. 근데 청년들보다 더 중요한 시기가 뭐냐면 우리 학생들입니다. 자, 우리 학생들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 학생 시절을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딱 박힌 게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딱 박혀야 돼요. 그 말씀이 내 사상이 되어지고 가치관이 되어져야 되는데 우린 그것을 듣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왜 예수를 믿으면 성경의 약속이 뭐냐면 너는 어디든지 가면 반드시 머리가 된다. 근데 머리가 안 돼요. 교회를 다녀도 머리가 안 돼요. 예수를 믿어도 머리가 못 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예수를 믿어도 복을 받지 못해요. 어디 가도 리더자가 되어진다고 했는데 리더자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학생들은 우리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해요. 옷도 사주고 학용품도 사주고 또 뭐 좋은 거 다 사줘요. 부모들은 돈이 없어서 절절매어도 아이들이 엄마 학용품 값 주세요 하면 사줘요. 또 학원에 보내요. 학원 안 다니는 친구 있어 없어요? 학원 안 다니는 사람.
여러분 학원 안 다닌다는 말은, 다 다닌다는 말은 뭐냐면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보세요. 학교 공부 플러스 학원까지 다녀. 그럼 공부를 정말 잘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멋있어야 돼. 그런데 멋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도 그래 커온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우리 학생들을 이야기하지만 우리도 그래 커왔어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 그럼 왜 그랬을까? 바로 오늘 성경이 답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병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고 또 귀신 들린 귀신을 쫓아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예수님 몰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선교센터를 가버나움에 정하셨는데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가 있는 바로 옆입니다. 자, 거기에 우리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그의 고향이에요. 야고보도 요한도 그의 고향이에요. 근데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산이 있는데 우리가 말했을 때는 산이지만 쉽게 말하면 언덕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 예수님이 거기에 올라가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셨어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앉으셔서, 산이니까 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앉으셔서 말씀을 전해주신 말씀이 오늘 우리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오늘 설교를 다 잊어버려도 꼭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한 달에 나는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가겠다. 여러분, 만약 이것만 여러분들이 딱 기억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리더자가 되어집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중요한 것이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해요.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복을 받지 못해요. 대부분 사람들은 리더가 되지 못해요. 여러분, 왜 예수 믿으면 리더자가 되어지고 머리가 되어지는데 왜 학원까지 가서 공부하고 특별히 더 공부하는데 왜 리더자가 되지 못할까? 오늘 예수님이 그것을 알려주셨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왜 리더자가 되지 못하느냐, 왜 복을 받지 못하느냐 하면 넓은 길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넓은 길, 넓은 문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원래 믿음의 길은 좁은 길입니다. 근데 우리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만 어느 문으로 간다는 거예요? 넓은 길과 넓은 문. 그럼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은 예수님이 가지 마라 하는 길을 걸어가는 거야. 그럼 넓은 문, 넓은 길. 그럼 넓은 문과 넓은 길의 마지막을 오늘 예수님이 답을 주셨어요. 여러분, 넓은 문과 넓은 길을 가면 마지막 뭐가 있다 그랬죠? 기다리고 있는 게 멸망이에요.
여러분, 멸망은 이렇게 망하는 거야. 아우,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하는 곳, 마지막 나타나는 열매가 멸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삶으로, 이것은 신앙적인 면과 생활이 있는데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영적인 것과 육적이 똑같은데, 여러분 제가 한 설명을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멸망의 문으로 간다. 그럼 멸망의 문은 넓은 길이고 넓은 문인데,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많은 사람이 가는 것일까? 일단 학교는 놔두고요. 여러분 집에 왔어요. 학교 수업을 마치고, 아니 학원을 마치고 집에 왔어요. 아, 오늘 나 이제 공부 다 했어. 그리고 그때부터는 막 게임을 해요. 그리고 막 놀러 다니고, 이제는 오늘 공부 다 해서 책도 안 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이 설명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나도 하고 너도 하고 또 이 친구도 하고 다 해. 자, 그럼 보세요. 오늘 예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 그거예요. 나도 하고 너도 하고 이 사람도 하고 다 해. 모든 사람이 하는 그 행동, 모든 사람이 하는 그 길, 그게 무슨 길이라는 거예요? 넓은 길. 여러분, 이 공부 잘하고 못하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넓은 길이라는 것은 눈을 들어보면 다 그것을 해. 학교 가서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전부 다, 야, 너 오늘 밤 연습곡 봤지? 뭐 봤어? 야, 그 재밌어? 하고 손바닥으로 박수치고 말이죠. 동질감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이야기하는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어느 길로 가고 있을까요? 넓은 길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 공부 잘할까요? 그럼 머리가 나쁠까요? 안 나빠. 근데 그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은 무슨 길이냐? 나중에 항상 후회해요. 시험 치고 나도 후회하고 다 후회. 아, 그때 내가 조금만 더 책 봤으면. 그럼 많은 사람들이 다 그 길을 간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를 이야기하면 우리 직장인도 똑같아요. 여러분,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이, 여러분 내가 어떤 부서 일을 해요. 여러분 일을 하는데 그럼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이 직장에서 일할 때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합니까? 아니면 월급 받는 만큼만 일합니까? 예, 그래서 그 사람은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에요. 내가 직장에서 돈 받는 만큼만 한다는 생각 가지고 일하는 사람은 다 그 생각을 하고 있어. 다 그 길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좁은 길로 가 하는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실제로 삶은 넓은 길로 가요. 그 오늘 예수님이 해석해 주셨어요. 넓은 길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왜 사람들이 이 길을 갈까? 예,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길을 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이 길은 쉬운 길이야. 그리고 편해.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럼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녀도 왜 자꾸 이 길로 갈까? 이게 쉽거든요. 편하거든요. 쉽고 편한 길. 그래서 이 길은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우리 학생들이 특별히 앞으로 여러분 미래를 열어갈 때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인기 있는 학과가 있어. 야, 지금 어느 학과 가면 취직이 잘 된대 하고 인기 있는 학과는 무슨 길일까? 넓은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길을 가면 이미 그 길은 사람들이 꽉 찼어. 왜? 대부분이 그 길 다 왔거든. 자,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모든 삶 속에 내가 그러면 내가 예수 믿는 나라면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길을 선택하라고 했어요? 좁은 문과 좁은 길. 자, 그럼 예수님은 멸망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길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멸망으로 가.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예수를 믿는다고 말을 해도 다 어느 길로 가느냐면 넓은 길로 가고 넓은 문으로 가고. 왜? 쉽고 편하거든. 여러분 공부하는 게 편해요? 게임하는 게 편해? 게임하는 게 편하지. 주무시는 게 편해? 공부하는 게 편해? <laughs> 더 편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길은 쉽고 편한 길이에요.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나이 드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나이가 70 넘어가신 분들은 내 몸을 고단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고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 운동을 계속 해줘야 된다. 누워 계시면 편한데 누워 계시면 넓은 길입니다. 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70 넘어가신 분들이 힘없네 피곤해 하고 집에 누워 계시면 나중에 못 일어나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곤해도 힘들어도 일어나서 걸어야 돼요. 운동을 해야 돼요. 근데 편해가지고 누워있고 쉬워서 누워있으면 그분은 멸망문으로 가는 거야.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 너무나 중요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직장을 다니든 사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우리 학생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이 길 너무 쉬워, 아, 이 길은 너무 편해, 그렇게 느껴졌을 때 그 길을 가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 그런데 사람들은 또 그 길 또 가. 저는 우리 학생들이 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집에서도 마찬가지야. 집에서 여러분 아, 나 우리 집은 너무 편해 하면 그 사람은 훈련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어디 가도 대우받지 못해요. 왜? 편한 걸 찾았으니까. 그래서 우리 부모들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들이 정말 내 자녀를 사랑한다면 집에서 훈련시켜야 돼요.
그 훈련 피곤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좁은 길로 가도록 자꾸 만들어줘야 돼. 근데 우리는 자, 나도 모르게 여러분도 모르게 자꾸 우리 넓은 길로 가고 쉬운 길로 가고 편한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쉽고 편한데 월급 많이 주는 데 있습니까? 그런 데는요, 좋은 자리 먼저 다 차지하고 있어. 근데 갈 데 없어. 그럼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내 제자들아, 너희는 좁은 길로 가라. 또 무슨 문으로? 좁은 문으로 가라. 자, 좁은 문과 좁은 길은 무엇이 있다 그랬죠? 예, 영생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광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좁은 길과 좁은 문으로 걸어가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이 있어요. 들어가도 나가도 복이 임하여. 그 사람은 어디 가든지 꼬리가 되지 그 머리가 되어집니다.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럼 왜 많은 사람들이 자꾸 넓은 문으로 가는 거야? 아까 이야기 쉽고 편해. 근데 여러분, 좁은 길은 왜 사람들이 못 가느냐? 여러분, 좁은 길은 사람들의 시각으로 보면 길인지 길이 아닌지가 몰라. 여러분, 좁은 길은요, 이 길 같기도 하고 길이 같지도 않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갈 때 길을 찾아갑니까? 길인 것 같기도 하고 길이 아닌 것 같기도 하는 그 길을 걸어갑니까? 어느 걸 선택해요? 분명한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눈에 봤을 때는 좁은 길은 산길이라는 말도 어울릴 수 있고 짐승들이 다니는 그 길일 수도 있어요. 그럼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길 같은 곳을 가는 거죠. 그래서 그 길 같은 게 뭐냐? 넓은 길이지. 딱 닦여 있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좁은 길을 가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면 사람이 좁은 길을 못 갈까? 이게 길인지 아닌지 몰라. 두 번째는 위험해. 아스팔트가 포장되어 있으면 안전해. 근데 여러분, 산길은 위험해. 그 사람들이 위험하니까 안 가는 거야. 오늘 예수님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사람이 없어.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심리가 뭐냐면, 우리 사람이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면 눈을 딱 들어보고 같이 가고 있으면 안도감을 느껴. 근데 나 혼자 있으면 어떻게 해요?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면 왜 예수님은 좁은 길을 가라고 했는데 왜 내가 자꾸 넓은 길로 가냐 하면, 이래 보니까 불안해. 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나 혼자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는 100명이 지도자가 될 수가 없어요. 지도자는 그 위에서 선택되고 선택되고 선택된 사람이 지도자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복 받는 게 아니에요.
뽑히고 뽑혀서 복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은 좁은 길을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예요. 자꾸 옆 사람 보고 누가 가고 있는지 없는지, 나 혼자면 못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런 끝이라고 해서 미래가 안 보여. 자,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좁은 길로 가라고 하고 좁은 문으로 가면 영생이 나타나고 영광이 나타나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길을 못 갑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 좁은 문과 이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이 갈 수 있느냐? 꿈, 제 표현을 그렇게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꿈과 비전을 가진 사람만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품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잡고 있는 사람은 좁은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 믿는 길은 무슨 길이냐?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가실 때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가실 때 가나안에서 애굽에서 가나안을 가실 때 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왕의 대로가 있어요. 왕의 대로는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잘 닦여진 도로입니다. 왕이 군인들이 지나다니는 길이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다니고 애굽에서 오가는 모든 사람이 그 길을 다녀. 그 길은 안전해, 쉽게 갈 수 있어. 그래서 왕의 길로 가면, 대로로 가면 애굽에서 이스라엘까지 가는데 말 타고 빨리 가면 일주일 만에 갈 수 있어요. 좀 늦게 가도 한 달 만에 갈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그 길을 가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왕의 대로로 보내지 않고 어디로 보냅니까? 광야로 보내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그 길이 광야의 길인데, 여러분 광야는 길이 없어. 그 광야 길이 있긴 있죠. 목동이 다니는 길이 있고 가끔 가도 순례자들이 지나다니는 길이 있어. 그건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 길이 좁은 길이라. 근데 사람들은 광야 길을 가지 않습니다. 위험해서 가지 못합니다. 방향을 몰라서 못 갑니다. 그리고 광야 길을 걸어갈 때 목적지가 분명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목적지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왜 그러면 자꾸 학생들이지만 왜 여러분들이 쉬운 길로 가고 편한 길로 가고 친구도 하고 나도 하고 있는 그 길을 왜 하는가? 공부에 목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학생 시절이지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 내가 앞으로 어떤 인물이 되어져야 된다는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생 시절에 여러분들이 인생의 목적을 정하고 꿈을 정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없어. 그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 수련회입니다. 2박 3일 하든 3박 4일 하든 아니면 5박 6일 하든 그건 상관없어요. 우리 학생들이 오로지 기도에 전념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에 전념할 수 있는 그 시간, 수련의 기간입니다. 그러면 저는 우리 학생들에게 늘 이야기해요. 우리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 만나게 하다고 기도합니다. 왜 요청합니까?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꿈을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주님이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져. 여러분, 꿈은 내가 꾸고 싶다고 꾸어지는 게 아닙니다. 비전은 내가 가지고 싶다고 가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꿈을 꾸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비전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그 꿈을 주시면 나도 모르게 내가 걸어가는 길이 어디냐면 믿음의 길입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이 교회에 오는 학생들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교회에 오는 성도, 부모님 따라서 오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가자고 해서 오는 아이들은 아무 목적이 없어. 그 아이들은 교회를 다녀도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어도 넓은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 넓은 길은 무슨 길이에요? 멸망의 길이야. 열매가 없어. 나중에 후회해. 근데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부모가 나를 가자고 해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좋아서 가는 거야. 누가 기도하라고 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윗이 아버지의 눈에는 벗어난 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이새가 봤을 때는 자기 막내 아들은 놀기 좋아하고 들판에서 뛰어놀기 좋아하는 아들이야. 그래서 아버지가 야, 이 자식아, 너는 그냥 목동이나 해라 하고 들판에 보냈어. 그 다윗은 뛰어놀면서 들판을 보면서 시를 짓고 찬양하고 노래했어. 다른 형제들은 잘생겼고 공부 열심히 하고 아버지가 봤을 때 아, 이놈들은 앞으로 큰 인물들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목동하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들판을 뛰어놀고 짐승도 뛰어놀고 그러면서 찬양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 다윗은 그 들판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죠. 들판을 거니면서 노을을 보면서 외로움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갈 때 어느 날 갑자기 집에서 급한 연락이 왔죠. 다윗, 아빠가 불러 빨리 가봐. 그 다윗이 막 뛰어가니까 못 보던 노인네가 있어요. 사무엘이었어요. 그 사무엘이 다윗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무릎 꿇으라. 그 다윗은 아무것도 모르고 무릎을 꿇었어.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다윗이 무릎 꿇을 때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 위에 부으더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때 성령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때 성령이 역사하면서 다윗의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자, 다윗의 인생이 바뀌어지니까 똑같이 기름 부음을 받고 곧바로 다시 목동이 되어서 나갔어요. 근데 그때부터 다윗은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꿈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신다는 꿈이야. 내가 목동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만들어 주실 거야. 나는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그 꿈을 꾸는 거예요. 이런 그 꿈을 꾸니까 똑같은 목동인데 인생의 목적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 그 꿈이 언제 나타납니까? 17세 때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입니다. 이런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 이스라엘에는 사울이 유명한 장군입니다. 그리고 다른 유명한 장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골리앗을 보고 도망갔어요. 골리앗의 겉모습을 보고 숨었어요. 무서워서 두려워 도망갔어요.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을 보았을 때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의 겉모습을 두려워한 게 아니에요. 다윗이 아무리 저 골리앗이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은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실 거야. 나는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야. 그 믿음을 주신 거야. 내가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이라면 여러분, 저 앞에 있는 골리앗을 싸웠을 때 내가 죽을까요, 살까요? 에? 즉 골리앗이 거대한 인물이 있는데 내가 미래의 왕으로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골리앗을 보고 도망갈까요? 덤벼들까요? 덤벼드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간다. 그리고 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도망가고 피하는데 다윗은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 길이 무슨 길입니까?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길은 좁은 길입니다. 교회 다니는 길은 넓은 길이야. 여러분, 누구든지 교회 나올 수 있어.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많지 않아. 나는 우리 학생들이 어떤 방법을 통하든 간에, 기도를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어떤 방법이든 간에 여러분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이 어느 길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좁은 길을 가라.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꿈을 주셔야만, 하나님이 나에게 인생의 목적을 주셔야만, 내가 앞으로 가서 어떤 사람이 된다는 복을 주실 때 여러분은 좁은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믿기 때문에 내가 부딪혀 가는 거야. 근데 넓은 길을 가는 사람은 앞에 돌만 하나 있어도 피해서 도망가 버려. 교회 다니면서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두려워서 도망가는 거야. 교회 안 나오는 거야. 직장을 먼저 선택하고 하나님은 나중에 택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직장을 먼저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먼저 선택해요. 달라요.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보고 걸어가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인생의 순간을 건너가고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갈 때 여러분 앞에도 많은 것이 일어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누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 거기 초점 맞추면 안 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실까? 믿으시면 아멘. 아까 우리 세환이 보니까 어른처럼 말을 하던데, 어른처럼 멘트하고 말을 하던데, 우리 세환이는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좀 크게 이야기해봐. 안 들렸어. 나는 세환이가 큰 인물 될 줄 알았는데 <laughs> 더 큰 인물이 될 것 같아. 근데 여러분, 꿈을 꿀 때 성령이 내게 역사하면 말이 달라져. 세환이는 인간적인 계산한 거예요. 너 믿음으로 지금 말한 거예요? 제가 아까 핵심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인간적인 생각 가지고 여러분을 보면 좁은 길을 가지 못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까를 내가 믿어지면 믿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말이 그 의미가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들어 가실까를 믿어지면 내가 현재 공부 못해도, 내가 현재 부족해도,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실 그것을 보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이야기하고, 그래서 주님 붙잡고 걸어가면 좁은 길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학생들이 여러분의 눈으로 여러분을 보지 마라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학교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앞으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거야에 대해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없는 사람은 아무리 교회 나와서 예수를 믿어도 여러분 넓은 길로 갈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가진 사람은 나도 모르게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저는 우리 학생들이 넓은 길을 가지 않고 좁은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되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내가 눈에 보여지는 현실을 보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을 보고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좁은 길을 갈 수 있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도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모든 우리 학생들과 우리 청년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을 가슴에 담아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넓은 길로 가고 있는지 좁은 길로 가고 있는지.
여러분, 내가 넓은 길로 가고 있다면 내 앞에는 후회스러운 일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나 좁은 길을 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놀라운 내일이 나타납니다. 우리 학생들과 우리 청년들이 꼭 그 길을 걸어가고 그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